이제 저희가 고난주간과 그리고 또 부활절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부활절에는 우리 주변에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을 초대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배경은
교회에서 무슨 행사하니까 또 초대해야겠다, 누구라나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또 마음을 모아서 그들에게 권면할 수 있는 시간으로 삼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생각보다 되게 단순한 그리고 간단한 그런 작은 권면으로 교회를 다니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달린 거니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작은 순종을 또 멈추지 않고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는 것. 그래서 하고 싶지 않지만 천국에 가야 되니까 마치 보험료를 내듯이 매주 교회를 가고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혹시 그렇게 꾹 참고 버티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물론 이러한 신앙생활도 소중하긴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로 죽음이라는 한계 상황 앞에 딱 서게 될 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만큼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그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억지로 꾸역꾸역 꾸역꾸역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그냥 해내는 것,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에는 분명히 불편한 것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내가 하기 싫지만 해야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인내해야 되는 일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인내와 그 모든 의무와 그 모든 것의 이면에는, 그 깊은 곳에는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충만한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이 기쁜 소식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것, 이것만이 아니죠. 더 본질적인 것은 영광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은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깨어져 있었던 그런 어떤 충만함들이 회복되는 것이 함께 가는 거예요. 충만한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소망의 열매를 우리 안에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제가 수련회 때 이런 질문을 했었죠. 여러분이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최악의 고난과 여러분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죄를 짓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렸어요.
여러분 만약에 일제시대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신사참배를 하고 신사참배와 그리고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고문을 당하다가 죽는 것, 만약 둘 중에 하나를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신사참배를 하고 회개를 하면 되는 걸까요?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오랜 세월 감옥에 갇히시고 고문을 당하시다가 결국 생명을 잃게 되셨죠. 당시에 주기철 목사님을 흠모했던 일본인 신병이 고문 가운데서 고통당하던 주기철 목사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신사참배를 거부하지 않겠다고 말로 할 필요는 없다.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고개만 한번 까딱해도 풀어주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주기철 목사님은 고개를 끄덕이지 않으시고 고개를 돌리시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러한 선택을 했던 것, 죽음 앞에서도 신앙을 부인하지 않고 기꺼이 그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단지 인내가 아니었어요. 인내는 너무나 중요했지만 인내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것은 마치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기쁨으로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처럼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주기철 목사님에게는 가난이 빼앗을 수 없는 하늘의 부요함이 있었고, 추위가 빼앗을 수 없는 주님의 따뜻한 사랑이 있었고, 배고픔이 빼앗을 수 없는 주님의 그 위로와 고문이 빼앗을 수 없는 영광과 죽음이 빼앗을 수 없는 생명과 소망이 있었죠. 그러기 때문에 억지로 그냥 가야 하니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주기철 목사님처럼 특별한 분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모든 진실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슬픔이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기쁨, 죽음이 빼앗을 수 없는 궁극의 소망, 실패가 빼앗을 수 없는 참된 정체성, 조건이 빼앗을 수 없는 삶의 의미, 나의 어떠함이 빼앗을 수 없는 한결같은 사랑. 우리의 삶에 수많은 것들이 바뀌고 변하지만 그러나 이러한 충만한 것들이 나의 어떠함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하게 머물며 자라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러한 충만한 은혜를 맛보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것을 더 충만하게 경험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최근에 몸이 안 좋아서 힘든 시간들을 보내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너무너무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몸이 아파졌고 아파져서 지금도 회복되지 않았고 예전처럼 사역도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컸다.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질병조차도 빼앗을 수 없는 감사와 기쁨이 그 안에 있는 거죠. 소망이 있는 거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우리 팀켈러 목사님도 결국 암으로 돌아가셨지만 그 암에 걸려서 투병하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비록 지금 암으로 말미암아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지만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전에 이 암이 없었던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왜요? 지금 이 암에 걸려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그 사랑의 사귐의 시간이 너무나 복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걸 알아서 주님의 품에 안기고 싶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영생이라는 것은 그냥 이 땅에서 꾹 참고 어쩔 수 없이 살아가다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그 영생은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그것을 누리기 시작해서 시간이 갈수록 더 충만하게 누리다가 주님을 뵈옵는 그날에 그 영생을 더욱더 풍성하고 영광스럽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누리는 것은 맛보기와 같은 거예요. 우리는 사모함으로 그날을 기다리며 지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영생을 맛보면 맛볼수록 우리는 주님이 오셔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을 사모하게 돼요. 그리고 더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을 위해 살고 싶게 되고 그리고 더욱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단지 이 땅에서 교회를 오가다가 나중에 죽어서 천국에 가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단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의무를 꾸역꾸역 하는 것이 전부라고 여긴다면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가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는 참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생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 영생을 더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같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여호수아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드디어 이제 얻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것도 아브라함 때부터 아주 오랫동안 이 땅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렇지만 그 약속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 가나안 땅은 어땠죠? 이미 가나안 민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거저 얻는 것이 아니라 칼과 창을 들고 나아가 싸워야 했어요. 그냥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입 벌리고 누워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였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 수련회 때도 함께 이야기를 나눴지만 성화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칭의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서 우리가 뭔가를 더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성화는 하나님의 은혜의 100%와 우리의 노력 100%가 함께 있어야 돼요.
성화는 100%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농부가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비가 오지 않고 그리고 태양이 비춰지지 않고 공기가 없다면, 바람이 없다면 농작물이 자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100% 우리의 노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씨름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무리 하늘에 태양이 너무나도 찬란하게 비추고 비가 적절하게 내리고 바람이 불고 모든 조건이 다 돼도 농부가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절대로 성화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풍성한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누리는 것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마음을 다한 수고와 헌신이 함께 가야지만 우리 가운데 누려지는 것입니다. 놓쳐서는 안 돼요. 아름다운 밭을 가꾸는 것은 그냥 가만히 둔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잡초밭만 되는 겁니다. 잡초를 뽑고 땅을 갈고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거름을 줘야지만 풍성한 열매를 맛보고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7절과 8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단지 그냥 연구하고 묵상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순종의 자리를 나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그 신명기 말씀도 결국 우리가 같이 보았던 신명기 말씀도 결국 무엇을 말했어요? 살기 위해 생명을 택할 것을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죽음과 생명이 너희 앞에 있고 그리고 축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는데 저주와 죽음을 선택하지 말고 생명을, 축복을 선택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죠. 여러분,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가, 선지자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뭐예요? 살기 위해 생명을 선택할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것이 뭐죠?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아래 신실하게 머무는 것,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안에 있다는 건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으로 그분을 모신다라는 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돼요? 대한민국의 법을 지키고 살아가야겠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정말 그 복을 누리기 원한다면 순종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실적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칼과 창을 들고 싸워야 합니다. 칼과 창이 난무한 전장에서 이제 막 피가 흘리는 싸움을 싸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승리의 비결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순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승리의 비결은 우리가 얼마나 더 힘을 잘 키워내고 전략을 잘 세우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며 순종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누리며 이 땅에서 정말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정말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전쟁은 전쟁에 승리하는 법이 따로 있고 세상은 세상을 살아가는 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냐. 당연히 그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마 여기 아직 기독교 신앙이 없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야, 목사님 무슨 딴 세상 얘기하는구나. 아니 이렇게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총각을 다투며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 승리의 비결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라니. 너무 목사님 현실 감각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경험하게 될 것은 뭐예요? 칼과 창이 난무하고 피가 낭자한 전장입니다. 이제는 정말로 오늘날의 전쟁과는 다르잖아요. 미사일 쏘고 멀리서 총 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칼과 칼이 부딪히고 그 칼을 내가 피하느냐 막느냐에 따라서 내 생사가 달린 그런 싸움을 이제 싸워야 하잖아요. 그런 싸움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의 승리의 비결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처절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승리를 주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불순종을 했을 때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성공을 따라 나만을 위한 인생을 산다면, 만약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면 여러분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현실을 따라 살아가야죠. 세상에선 세상의 법을 따라가야죠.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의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마 이미 기독교 신앙을 가진 분들 중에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목사님, 저도 순종하고 싶은데 실제로는 너무나 힘이 듭니다. 나의 현실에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보다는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순종이 정답인 건 아는데 실제 나의 삶은 내가 생각하기에 더 좋다라고 여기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뜻, 나의 유익, 나의 욕망이 사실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나의 뜻을 따르고 나의 욕망을 따르고 나의 욕심을 따르는 그 따르는 순간순간마다 난 뭘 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아닌 나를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가는 망할 것 같고 행복하지 않을 것 같고 루저가 될 것 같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자아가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건 일주일에 한번 그냥 교회를 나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일주일에 한번 주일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와 모든 영역에서 그분을 따르는 거예요. 그것도 그분을 따른다라는 건 그냥 쫄래쫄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오직 믿음으로 주어져요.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는 그 믿음은 반드시 그리스도를 따르는 순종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도록, 영원한 죽음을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해주죠. 그렇지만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하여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제자도를 면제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의 성장과 성숙과 영광과 누림은 반드시 고난과 죽음을 통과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고난을 통과하지 않는 것은 결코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가요, 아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줘서 아이가 아무런 고난도 없이 실패도 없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아이는 어떻게 되죠? 망치게 되죠. 결코 인생을 깊이 이해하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건 부모가 원하는 것이 아니죠. 비가 내리지 않고 맑은 날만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참 좋을 것 같지만 결국은 사막이 되는 거예요. 거기는 생명이 자랄 수가 없어요. 순종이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나의 뜻을 내려놓는 거예요. 때로는 나의 이익을, 때로는 나의 욕망을, 때로는 나의 자존심을 내려놔야 해요. 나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그 죽음이 나에게 생명을 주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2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6장 24절과 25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여러분, 순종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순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죽을 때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됩니다. 순종은 죽기보다 싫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그 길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첫 왕 사울이 나옵니다. 사울은 나의 뜻, 나의 유익, 나의 명성, 나의 자존심을 포기하지 않았던 인물의 전형이에요. 죽지 않은 인물의 전형입니다. 사울이 죽는 건 사무엘상 31장이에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사울이 죽는 것은 31장이 아니에요. 13장에 이미 사울은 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이미 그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15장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그는 완전히 죽은 것과 같았어요. 여전히 15장부터 31장까지 그는 여전히 살아있었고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폐위된 자와 같았고 이미 죽은 존재와 같았습니다. 여러분, 왜 사울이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이죠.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경제적인 유익을 더 중요하게 여겼고 무명하던 아무것도 아니었던 자신에게 왕의 자리라는 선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왕의 자리라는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그 선물에 더 집착하기 시작했을 때 그는 이미 영적으로 죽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죽고 싶지 않았어요. 사울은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등바등한 거고 경제적인 유익을 얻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지 않고 나의 이익을 따르고 스스로 살기 위해 자신을 위한 선택을 자기를 위해 한 거예요. 그러나 그 결과는 뭐였어요? 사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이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유리할 것 같았던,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옳고 가장 유리하고 가장 좋은 길을 선택했지만 결국 그게 아니라는 것이 드러난 거죠. 여러분, 만약에 사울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그의 왕위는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후에 다윗에게 왕위가 간다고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서 명예로운 자리를 얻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살기 위해서 아등바등했을 때 그는 자신의 자리를 잃었을 뿐만 아니라 생명까지 잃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로 풍성한 삶을 누리고 성공하기 위해서 정말로 싸워야 하는 가장 중요한 싸움은 우리의 외부의 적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의 내부의 순종의 싸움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아의 죽음을 의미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가 정말 살기를 원하고 우리가 정말 생명을 누리기 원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자존심을 거슬러서 죽어야 해요. 순종해야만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너무나 미덥지 않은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 예수님 때문에 너무나 미운 아내를 사랑하는 것, 예수님 때문에 잔소리만 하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예수님 때문에 말 안 듣는 그런 자녀를 인내하는 것, 예수님 때문에 내 기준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선을 넘은 그 사람을 받아내는 것, 예수님 때문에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용서를 구하는 것. 여러분, 이거는 정말 죽기보다 싫은 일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영적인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돼요. 지금 내가 내 눈앞에 있는 아내와 싸우는 게 아니라, 남편과 싸우는 게 아니라, 선을 넘은 저 인간과 내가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누구와 싸우고 있는 거예요? 순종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아가 죽기 위한 싸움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 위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할 때 형통케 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기뻐하며 밑줄을 긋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의 삶 속에서는 밑줄을 긋지 못하고 있어요. 순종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참된 복을 누리는 것은 그런 말씀에 밑줄을 긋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그 밑줄 그은 말씀을 살아내는 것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믿음은 결국 순종이라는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순종이야말로 우리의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는 거예요. 순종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구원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이 진짜라는 것은 순종을 통하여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을 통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과 인생을 의탁하고 정말 하나님이 소중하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을 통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선하시고 그분이 정말로 지혜로우시고 그분이 정말로 능하시고 그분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무엇으로 고백하냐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 고백하는 거예요. 자아의 죽음과 순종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이며 그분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에게 순종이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죽음을 통해 생명을 얻고 이 죽음만이 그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목사님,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우리가 또 죽어야 합니까? 여러분 맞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어요. 영원한 심판에 우리가 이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진 그 생명은요, 이제 우리가 그분을 위해 죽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생명이에요. 왜요? 이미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놀이기구를 왜 타죠? 죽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타는 거예요. 막 떨어지잖아요. 막 몇백 미터 위에서. 그걸 왜 하냐고요? 죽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이 안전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마음껏 놀이기구를 타듯 그 죽음을 통과하는 거예요. 놀이기구가 무서우면 무서울수록 사람들이 줄 서서 타잖아요. 왜요? 죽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라고 써 있으면 안전벨트가 없다면 타겠습니까? 아니죠. 마찬가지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생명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처럼 보이지만 부활의 영광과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그 죽음을 통과하고 그 부활의 영광을 사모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죄의 은총과 하나님의 성령을 부으시는 그 놀라운 은혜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죽음을 가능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죽는 것을 통해 우리 안에 생명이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마음대로 살다가 나중에 천국에 오도록 그렇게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기 위해 하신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해요. 그리고 복음은 그 순종이 가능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놓쳐서는 안 돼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향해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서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사회에 유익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하나님도 잘 섬겼으면 좋겠고, 많은 기대들이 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를 향한 기대감인 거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의 기준까지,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우리가 자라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 그런 기대를 우리에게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풍성한 복, 그것이 우리 가운데 누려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해요. 이 순종의 싸움은 우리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싸움이죠. 그러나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든 자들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신뢰하는 자들만이 싸울 수 있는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우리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죽음을 통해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부활의 영광에 이르신 구주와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짧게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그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에게 나눴지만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의 여정은 절대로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이걸 놓쳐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여호수아를 따라갔을 때 그들은 가나안 땅을 얻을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함께 우리의 참 여호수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영광스러운 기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이 땅 가운데 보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산 위에 서 있는 한 사람이 아니라 산 위에 동네를 세우기 위해 아들을 보내셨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흐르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인간이 이야기하는 상식과 인간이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정도의 것으로는 불가능한, 인간의 힘과 이해로는 불가능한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서로에게 흘려보내며 그러며 세상을 섬기는 그런 공동체를 하나님은 세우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해요. 지금은 비록 공사 중이기 때문에 볼품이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우리를 그런 공동체로 빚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일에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부디 우리를 부르시는 이 영광스러운 초대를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정말로 순종함으로, 그리고 또 저와의 죽음을 통해서 정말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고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할까요? 우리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 아까보다 조금만 더 빨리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